최악의 음식 조합 월드컵 16강이에요. 김치 붕어빵 대 고추 김치 케이크. 김치 붕어빵은 맛있는 거잖아. 김치 붕어빵은 맛있는 거잖아요. 아니 고로케 같지 않을까 약간? 이거는 괜찮은 거잖아. 이건 맛있는 거잖아. 맛있는 게 이게 왜 최악이야? 고로케에 김치 들어가죠. 아! 아! 맞아 맞아. 고추 김치 케이크가 더 별로였어. 나 선택할 생각이 없었는데 선택이 되어버렸어. 유자 아메리카노 대 오이 and 파인애플 and 민트 초밥? 둘 다 나쁘지 않은데요? 이거는 약간 월남쌈 같은 느낌일 것 같은데? 월남쌈이랑 약간 그 회덮밥의 느낌이 나지 않을까요? 회덮밥인데 회가 없는 거지. 그런 느낌 괜찮을 것 같은데? 그리고 유자 아메리카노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왜냐면 그거 있잖아. 요즘 유행하는 거. 아샤추 있죠? 아샤추. 아이스티에 샤추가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 아이스티에 샤추가 하는 거 몰라요? 아, 뭘 또 나만 하는 거래. 뭘 또 나만 하는 거야. 인터넷 쳐봐, 여러분. 인터넷 쳐봐. 와, 나 진짜 쳐볼게, 내가. 아샤추 있잖아, 이것 봐. 아샤추 있잖아. 이디야는 역시 토피넛 라떼 and 아샤추잖아. 봐봐. 아, 나 진짜 뭘 모르는 사람들이랑 어떻게 말을 하죠, 내가? 하지만 나도 먹어본 적은 없어요. 나도 먹어본 적은 없어. 근데 이때 유행이래. <laughs> 아, 근데 왜 아는 척하냐고? 나 알고는 있었잖아요. 여러분들 몰랐잖아. 아니, 나는 알고 있었잖아. 여러분들 몰랐고. 아는 척이 아니지. 아는 걸 여러분들께 말해준 거죠. 아니, 잠깐만. 뭐가 더 별로인 거를 고르는 거죠? 유자 아메리카노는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아, 나 둘 다 그렇게 별로 막, 최악이다 이건 아닌데. 오이 and 파인애플 and 민트? 초밥? 여러분, 근데 초밥에는 단촛물로 간이 되어 있는 거 알죠? 근데 그거에 오이는 괜찮아. 봐봐. 파인애플 빼고 오이는 괜찮죠. 단촛물에 오이는 괜찮죠. 아니, 단촛물에 오이는 괜찮잖아. 에이, 또 그렇게, 아, 너무 나의 생각을, 그러니까 너무 제 말은 틀린 말이야 라고 하지 말고 그냥 아니 제발요. 자, 단촛물에 오이까진 괜찮죠. 인정? 인정? 이건 있는 음식이잖아. 캘리포니아 롤에 오이 들어가잖아요. 그쵸? 캘리포니아 롤에 오이 들어가잖아. 오이 인정? 오이 인정이야. 그리고 파인애플도 월남쌈에 파인애플 먹죠? 인정? 근데 민트? 민트는 그 민트 초코 이 아이스크림 말고 그 민트, 그 허브 민트로 생각하면 괜찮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민트 밥이 아니라 많이 들어간 게 아니잖아. 요 겉에잖아요. 살짝이잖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나쁜가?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여기다 할까? 여기다 할까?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조합이 밥이라 망했다고? 조합이 밥이라 망했다. 유자 아메리카노? 하, 나는 왜 이게 더 괜찮은 것 같지? 유자 아메리카노 좀 별론데?
밥 오이까지 인증? 아니, 밥에 오이면 파인애플도 괜찮은 거야, 솔직히. 아, 나는 왜 이게 자꾸 괜찮을 것 같지, 더? 그러면 알았어. 아, 나 유자 아메리카노가 더 별로일 것 같은데. 아, 이거는 이 유자 이 껍질이 너무 별로예요. 이거 너무 껍질이 별로야. 이거 좀 맛있어 보이잖아. 색깔이 솔직히 색감은 예쁘죠. 색감은 예쁘죠. 색감은 솔직히 예쁘죠. 아, 껍질은 좀 별로인 것 같아. 최악, 더 최악인 거? 나는 유자 아메리카노 하겠습니다. 아씨! 이건 선 넘었지. 땅콩 버터밥 대 초콜릿 우동. 아씨, 진짜. 아, 이건 선 넘었죠. 뭐가 더 최악이냐? 당연히 초콜릿 우동이 최악이지. 미친 거 아니에요? 당연히 우동이지. 이거는 이 국물에다가 우동을 섞은 거잖아. 왜? 아니, 땅콩 버터밥은 생각보다 괜찮을 수도 있어. 땅콩 버터. 아니, 밥을 빵이라고 생각해봐. 그럼 괜찮죠. 이걸 빵이라고 생각해봐. 그럼 괜찮아. 근데 우동은 국물이 있어서 너무 역하다니까요. 국물에 초콜릿은 말이 안 돼. 이거는 국물에 초콜릿을 넣은 게 일단 말이 안 돼요. 우동은 진짜 에바예요. 아우, 이건 뭐야 이게 도대체. 이거 무슨 토핑 위에 얹은 거야? 도너츠 올린 거 아니야? 우동이 이게 크리미한 게 아니라 초콜릿 때문에 크리미해진 거야. 아, 이딴 걸 왜 만드는 거죠 도대체? 아니, 땅콩 버터밥은 이 가운데 이 사진이 좀 역해서 그렇지 요런 건 또 괜찮아. 잘 보면. 이런 것도 잘 보면 괜찮아요. 약간 괜찮지 않을까? 버터에 설탕 비벼 먹는 거 있죠? 마가린에 설탕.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 인정하죠? 인정이야. 인정이래. 마가린에 설탕. 물론 나도 그걸 먹어본 적은 없지만요. 비슷하지 않을까요? 아, 나는 아무리 생각해도 초콜릿 우동은 최악이야. 그 우동 면발에 초콜릿 진짜 하나라도 묻었다? 초콜릿 우동 할게요. 딸기 라면 대 번데기 라면. 번데기 라면은 맛있을 것 같은데? 번데기 라면은 맛있잖아. 아니, 이거는 여기 낄 그게 아닌데? 아니, 번데기탕을 먹잖아요. 번데기탕을 먹잖아. 번데기탕을 먹는데 라면을 먹는다? 번데기는 맛있는 건데 라면을 넣는다? 번데기탕에 라면사리? 맛있는 거잖아, 이건. 근데 이거는 왜 넣었을까요? 도대체 라면에 딸기를 넣을 생각을 왜 했을까요? 딸기 라면은 일반 라면이랑 비슷할 것 같다고. 하지만 딸기를 딱 씹었는데 라면 국물이 찍 나온다면요? 찍 나온다면? 아니, 진짜 이상한 사람들이네? 여러분, 딸기 라면은 괜찮고 아까 그 민트 파인애플 오이 초밥은 이상해? 난 딸기 라면이 더 이상한데? 와, 진짜 이상한 사람들이네.
민트는 아웃이라고? 참, 이거는 진짜 선 넘었다. 이거는 약간 누구를 열받게 하려고 일부러 만든 거예요, 이거는. 그리고 이 한 가닥이 올려져 있는 게 너무 열받아. 이 왜 올려놓은 거야? 사진을 찍을 거면 좀 예쁘게 찍던가. 이거 왜 올려놓은 거야, 이 한 가닥. 하, 진짜. 이렇게 예쁘게 꼭지도 따서 할 거면 이거를 좀 치우고 올리던가. 그리고 숟가락도 좀 가지런히 놓던가. 라면 물 그리고 왜 이렇게 많아? 그니까 내 말이. 이거는 라면은 맛있어 보여. 꼬들꼬들하잖아. 이거 약간 육개장 아닐까? 이거 약간 뭐 토핑 같은 것도 있는 것 같은데. 하, 딸기 라면 고를게요. 더 최악인 거 고르는 거니까. 이건 맛있는 거잖아. 이거 약간 밸런스가 이상한데? 오이 마요 토스트는 맛있잖아. 아니 여러분, 여기다가 오이 마요 토스트에 계란만 넣지? 맛있는 거야 이거. 아니면 참치. 그거 맛있는 거야. 그래, 참치나 계란 넣으면 이거는 최악의 음식이 아니죠? 근데 이거는 왜 만든 건데 이거를? 김치 밀크쉐이크를 왜 만든 건데요 도대체? 김치 밀크쉐이크? 치즈 라면에다가 김치를 넣는다면 이런 맛일까? 까르보나라에 김치를 먹는 그런 맛일까? 하지만 그거를 쉐이크 하진 않잖아. Shake it 하진 않잖아요. 먹을 수 있지. 까르보나라에 김치 먹을 수 있죠. 하지만 그걸 shake it 하진 않잖아. 이렇게. 이거 왜 shake it 하냐고. 김치 맛이 은근 안 난다고요? 그럼 이 토핑은 어떡할 건데요? 이 토핑은 어떡하죠? 버린다고? 그럼 김치 밀크쉐이크가 아니에요. 김치 국물에 우유를 넣으마? 김치 국물에 우유를 도대체 왜 넣어? 봐봐, 지금 이 사람 표정도 봐. 저런 걸 왜 만들지? 이런 표정을 짓고 있어요. 이거 봐, 이 표정 봐. 이거는 맛있는 거라니까? 봐봐, 여름 소울푸드래. 아, 이거 봐봐. 마요네즈도 있고 치즈도 있고 오이도 있고 치즈가 있네. 뭐 이건 무조건 맛있죠. 이건 맛없을 수가 없어. 봐봐, 이거는 너무 역하다? 그러면 계란 그런 거 있죠. 계란이나 참치 넣어서 먹으면 돼. 근데 이거는 뭐를 넣어도 수습이 안 돼요. 이건 뭐를 넣어도 수습이 안 되는 거야. 그죠? 이건 무조건 다쿠다, 다쿠. 우웩. 스파게티 도넛 대 일식 피자? 스파게티 도넛은 맛있을 것 같은데? 이거는 맛있을 것 같은데? 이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 그렇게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아, 비주얼이 별로라고? 이건 비주얼 괜찮지 않아요? 이건 예쁜데? 이거는 저는 솔직히 말하면 초밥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왜 초밥을 굳이 피자에 넣어서 오븐에 굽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거든요? 왜 굳이 특히 이 연어를 여기다 넣는 게, 연어 초밥을 여기다 넣는 게 너무 열받거든요? 근데 또 생각해보면 슈림프 피자 맛있잖아요. 맛있지 않을까? 슈림프 피자처럼 괜찮을 것 같지 않을까? 근데 밑에 이 피자 자체가 토핑이 너무 없고 이 피자 자체가 그냥 이 김밥을 빼도 맛없을 것 같아. 왜 이렇게 부실해요? 뭐가 없어. 이거 봐. 아, 김밥이 토핑이라고?
근데 김밥에 치즈? 김밥에 모짜렐라 치즈? 맛있을 수도 있어, 생각보다. 그죠? 김밥에 모짜렐라 치즈? 생각해보면 또 괜찮기도 하다. 그니까. 아, 너무 어려운데? 근데 연어를 여기다 넣는다? 이해를 할 수가 없는데. 근데 저는 스파게티 도넛은 맛있어 보여. 오히려 약간 이거 인스타 갬성샷으로 인기 많을 것 같거든요? 요렇게 하면? 요렇게 그죠? 인스타 갬성샷으로다가 보정 좀 하고 하면은 인기도 많을 것 같아. 핫이만 일식 피자는 좀 선 넘죠? 알리오 올리오라면? 알리오 올리오라면? 그러면 더 도너츠 같지 않을까? 아, 나 진짜 난 이 연어를 여기에 넣은 게 너무 열받아서 얘를 고르겠어요. 케찹 바나나 대 귤밥. 케찹 바나나는 괜찮을 것 같은데? 아니, 케찹 바나나는 괜찮을 것 같지 않아? 이거는, 아니, 이거는 귤밥까지는 괜찮은데 왜 여기다 멸치를 넣는 거죠, 도대체? <laughs> 케첩 너무 열받겠잖아. 아, 케첩. 아니, 귤밥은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이거 왜 여기다 멸치를 넣어놨냐고. 하나도 안 어울려 보이는 걸 왜 넣어놓은 거냐고. 귤밥? 귤밥. 귤 알갱이랑 쌀 알갱이랑 약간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괜찮을 수도 있어. 케첩 바나나도 괜찮을 수도 있어. 근데 케첩 바나나는 괜찮을 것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멸치를 빼면 말이에요. 이 멸치를 내가 먹겠다는 게 아니고 케첩 바나나는 근데 리얼로 괜찮을 거 좀 예쁘게 좀 짜주지. 왜 이렇게? 헉, 나 진짜 나중에 바나나 사서 먹어볼까? 괜찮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laughs> 여러분! 여러분! 케찹이 무슨 케찹이죠? 케찹이 무슨 케찹이죠? 토마토 케찹이에요. 바나나와 토마토 먹는 거? 나쁘지 않잖아. 나쁘지 않죠? 괜찮을 것 같아. 근데 귤밥에 멸치는, 이거 멸치도 왜 이렇게 열받는 걸 넣어놓은 거야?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무슨 멸치죠 도대체? 귤밥 하겠습니다. 아이스크림 라멘 대 쌈장치킨. 아, 여기 왜 아이유님을 왜 여기다가, 진짜 신성한 아이유님을 왜 여기 이 쌈장치킨에 왜? 근데 쌈장치킨 맛있을 수도 있어. 아이스크림 라멘보다 맛있지 않을까? 아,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이 콘은 왜 넣은 거야? 나 아이스크림만 넣었어도 그러려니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이 콘은 왜 넣은 거야?
이 콘은 왜 넣은 거야? 아니, 아이스크림까지만 해도 뭐 그래, 그렇다 쳐줄게. 근데 이거 그냥 빠뜨린 거 아니야 이건? 근데 쌈장치킨은 맛있을 수도 있어. 쌈장치킨 괜찮을 것 같은데? 쌈장은 맛있잖아. 치킨은 맛있잖아. 돼지고기 쌈장에 찍어 먹으면 맛있죠? 닭고기 쌈장에 찍어 먹어도 맛있죠? 맛있지 않을까? 그리고 라면이 또 차가워. 이 뭐야 이거 장조림이야 뭐야. 계란에 다 묻은 거 맛. 그래, 닭고기 쌈 싸먹는 거랑 똑같지. 찍어 먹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무조건 닭전. 왜냐면 비주얼부터가 너무 최악입니다. 아, 지금 16강 끝났어. 아, 자, 8강이에요. 고추 김치 케이크 대 딸기라면. 아, 근데 고추 김치 케이크 보니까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해. 여러분, 치즈케이크에 김치 먹으면 맛있는 거 내가 말해줬죠. 치즈케이크에다가 김치 먹으면 맛있다고. 진짜야 이거. 근데 진짜예요. 진심이야 이거. 아니 진짜로. 아니 괴식 아니야. 진짜야. 이거 누가 카페에 올려줬어. 진짜 먹는 사람 있다고. 아니 이거는 생각보다 괜찮을지도 몰라. 근데 여기에다가 박아놓은 건 좀 열받긴 하거든요. 이 겉 테두리에다가 박아놓은 건 좀 열받긴 한데 이거는 좀 괜찮을지도 몰라 생각보다. 근데 딸기라면은 이거는 진짜 봐도 봐도 너무 열받거든요. 너무 열받거든요. 이 가닥이 너무 열받고 일단 이 물 많은 것도 열받고 이 젓가락과 숟가락 여기 이것도 너무 열받고 딸기 라면은 그냥 라면 맛일 것 같다고? 아니요. 그 딸기에서, 아니 딸기를 먹었을 때 그 라면 국물과 딸기의 상큼한 그 맛이 섞여서 나온다면요? 딸기를 안 먹으면 된다고? 안 되지. 그건 딸기 라면을 먹는 게 아니죠. 파 먹어야죠, 그건. 나는 딸기 라면이 더 최악이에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때? 나는 케이크의 느끼함을 김치가 오히려 잡아줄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딸기 라면이 더 최악이죠. 그쵸? 진짜 토할 것 같아. 그래 맞아. 딸기 라면 할게요. 아우. 어? 일식 피자 대 유자 아메리카노. 여기서 보니까 유자 아메리카노 너무 멀쩡해 보이는데요? 아니 근데 잘 생각해야 돼. 내가 너무 배고파. 내가 너무 배고파. 그럼 일식 피자 맛있지 않을까? 내가 너무 배고파. 근데 이거를 꼭 함께 먹으라는 법은 없잖아. 이거를 김밥을 떼먹고 초밥을 떼먹고 김밥을 떼먹고 피자를 따로 먹으면 괜찮지 않을까? 연어가 너무 열받아요. 아니 딸기 라면은 딸기를 안 먹겠다는 게 아니라 먹어야 된다고요. 그냥 얘만 먹으면 그냥 익힌 연어 초밥 맛이지 않을까?
하지만 얘가 너무 말짱해 보이는데요, 지금? 얘는 여기 있을 그게 아닌데? 얘는 여기 있을 그게 아니야, 그죠? 이거 먹고 이거 먹으면 딱이겠다, 그죠? 일식 피자 먹고 느끼한 위를 유자 아메리카노의 상큼함으로 잡는다? 세트 메뉴로 해서 파는 건 어떨까요? 어때요? 밸런스 아주 딱일 것 같은데? 일식 피자로 받은 느끼함? 유자 아메리카노로 세탁하기. 어때? 뭐가 더 최악이지? 일식 피자 할게요. 이건 좀 비주얼이, 이 연어 초밥을 여기 이렇게, 아니 그리고 좀 할 거면 예쁘게 하던가. 이거 그냥 누가 쏟은 거 아니야? 좀 예쁘게 좀 차곡차곡 이렇게 뭐 3개 하나 이렇게 하던가. 이 뭐야, 이 뭐야. 교통사고 났어요 여기 지금. 여기 교통사고 났어 지금 여기 다. 일식 피자 할게요. 아, 너무 별로야. 진짜 너무 별로. 둘 중에 하나를 꼭 먹어야 된다고 생각해볼게. 아이스크림 라멘 대 귤밥? 근데 아이스크림 라멘은 또 괜찮을 수도 있어요. 아닌가? 근데 이게 라멘이 무슨 라멘인데? 이거 라멘이 아니라 이거 모밀 아니에요? 이게 무슨 라멘일까? 아니야, 빼는 거는 그거에 없어. 아니, 아이스크림 라멘까지 괜찮은데 난 이 콘이 너무 싫거든요? 이 콘은 왜 넣은 거야 도대체? 이건 뭐야? 장조림 같은 건가요 이건? 귤밥? 아, 씨. 귤밥? 귤밥이 무슨 맛일까? 귤밥을 약간 귤밥을 뭘로 생각해야 될까? 아니 근데 이 멸치는 도대체 왜 올려놓은 거냐고. 아니 근데 이거를 밥 위에다가 귤을 올린 거면 저는 먹겠거든요? 근데 귤을 넣고 지금 밥을 한 거야 이거는. 이거는 밥할 때 물 대신 귤을 넣은 거야. 근데 잠깐만. 근데 귤 구워 먹으면 여러분 맛있는 거 알죠? 귤 구워 먹으면 맛있는 거 알죠? 달아지는 거 알죠? 나 결정했어. 나 결정했어. 아니 이상한 소리가 아니야. 진짜 검색해봐요. 귤 구워 먹으면 맛있대. 더 그 단 그게 올라온대요. 나는 물론 먹어본 적은 없거든요. 아니 파인애플은 구워 먹은 적 있어. 파인애플은 구워 먹으면 진짜 달아지긴 하더라고. 그래, 약간 그래. 약간 단촛물 느낌이 아닐까? 멸치는 이렇게 좀 따로 이렇게 먹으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해. 김치랑 먹으면. 근데 이거는 이 콘이 눅눅해져가지고 너무 싫을 것 같은데요? 나 이 콘이 너무 열받으니까 아이스크림 라면 할게요. <laughs> 아, 진짜 너무 싫다. 초콜릿 우동 대 김치 밀크쉐이크. 아씨. 근데 또 이렇게 붙여놓으니까 얘가 좀 선녀 같아 보인다? 얘가 좀 괜찮아 보인다? 얘는 너무 최악이잖아. 심지어 이런 예쁜 그릇에다가 해놓은 게 너무 열받아요. 심지어 이렇게 예쁜 그릇에다가 해놓고 사진도 잘 찍은 게 너무 짜증나거든요? 아, 몰라. 국물 색깔도 이상해. 이게 그냥 초콜릿이 아니야. 내가 보기엔 이거 도너츠 같아.
진짜 너무. 그니까 저 가운데, 그리고 가운데 저 초콜릿 토핑한 게 너무 짜증나. 이게 뭐냐고, 이게 더. 이 한 조각 뭔데? 근데 또 이렇게 보니까 얘가 또 괜찮아 보인다. 이게 역시 옆에 뭐가 있느냐에 따라 다른가 봐. 김치 밀크쉐이크? 좀 단 까르보나라에 김치를 섞었다고 생각해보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이게 난 진짜 최악인 것 같은데? 이거를 도대체 이 큰 토핑을 왜 올렸으며, 이거 왜 가운데 이 초콜릿 한 조각을 올렸으며, 이 하얀색은 도대체 무엇이며. 아, 초콜릿 우동 할게요. 진짜 최악이에요, 이건. 김치 밀크쉐이크 괜찮을 수도 있어. 4강이야 이제. 아씨. 사실상 결승 아닌가요? 아니 근데 나는 이거를 내가 먹지도 않을 건데 왜 이렇게 스트레스 받으면서 이걸 해야 하지 도대체? 하, 진짜 누가 이걸 나한테 준다고 한 적도 없는데 왜 이렇게. 하, 초콜릿 우동, 아이스크림, 라면, 아 진짜. 아. 이게 근데 무슨 라멘일까 도대체? 한 입만 먹어보라고 한다면? 아, 씨. 한 입? 다 먹는 거 말고 한 입? 하, 다 먹는 거 말고 한 입? 하, 진짜 토할 것 같아요 사실. 한 입만 먹어보라고? 면 한 입만? 하, 면 한 입만? 다 섞고? 다 섞고 면 한 입? <laughs> <laughs> 아, 열받네. 콘에 면 담아서 먹으라고 진짜. <laughs> 진짜 너무 열받네. 아, 씨. 아, 나 초콜릿 우동 <laughs> 아이스크림 라멘도 싫은데. 아, 근데 또 이렇게 얘랑 얘랑 보니까 얘가 좀 예뻐 보이긴 한다. 얘는, 아, 씨. 얘는 뭔가 이 녹은 게 너무 열받아. 이게 뭐야 이게. 그럼 이렇게 생각해보자요 우리. 이건 너무 역겨우니까 라멘을 먹고 아이스크림을 먹는다면? 입 안에서 섞이는 거예요. 입 안에서 섞이는 거. 입 안에서 섞이는 거. 라멘을 먹고 아이스크림을 먹는다. 대 우동을 먹고 초콜릿을 먹는다. 뭐가 더 역겨울까? 아우, 토할 것 같아요 진짜로. 나 결심했어. 나는 더 싫은 건 초콜릿 우동 할게요. 진짜 이거 너무 싫다. 아우, 나 속 안 좋아 진짜로. 와, 갑자기 얘네 보니까 너무 선녀야. 너무 맛있어 보여. 너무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딸기라면? 괜찮을 수 있어. 괜찮을 수 있어. 맛있을 수 있어. 일식 피자? 맛있을 수 있어. 와, 초콜릿 우동 보니까 이거 보니까 진짜 아. 하지만 딸기라면 대 일식 피자? 저는 일식 피자 고를게요. 얘는 너무 별로야 그냥. 얘 갑자기 너무 괜찮아 보여. 딸기 약간 상큼함이 가미된 라면 먹을 수 있죠. 김치랑 먹는다면 오히려 맛있을 수 있어. 하지만 얘가 지금 얘네 둘이에서 올라간 게 초콜릿 우동이랑 붙는 거죠? 무조건 초콜릿 우동이 이긴 할 것 같은데. 그니까 아이스크림 라면 보다가 딸기 라면 보니까 진짜 맛있어 보여. 맞죠? 아우, 나 진짜로 속이 안 좋아졌어. 일식 피자 할게요. 아우, 무조건 이거지. 무조건 이거지. 와, 이거 얘랑 붙여놓으니까 맛있어 보이는 거 봐. 생각보다 멀쩡해 보이는 거 봐. 와, 씨. 아, 토할 것 같아. 초콜릿 우동 하겠습니다. 자, 보자. 랭킹을 한번 봐보자. 이게 1등이라고? <laughs> 이게 1등이라고? 이거는 괜찮잖아, 생각보다. 이게 어떻게 1등이죠? 우유밥은 괜찮은 것 같은데? 우유밥은 나쁘지 않잖아. 스프에 밥 말아 먹는 거나 비슷하지 않을까요? 아이스크림 라멘이 높네, 역시 역시. 다 또 우리 거에 안 나오는 거가 뭐가 있나 보자. 민트초코 붕어빵은 맛있는 거잖아요. 생크림 짜장면? 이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건 맛있는 거잖아. 박카스 아이스크림은 맛있어. 아니, 이거 솔직히 맛있는 거잖아요. 브로콜리 피자는 맛있는 거잖아. 브로콜리 피자는 맛있는 거잖아. 나는 되게 이상한 것만 나왔네. 프라이드 치킨찌개? 이것도 맛있는 거잖아. 치냉은 뭐야? 아, 막국수에 치킨? 이건 맛있는 거잖아. 왜 다 나에게, 나는 왜 다 맛없는 것만 나왔지? 우리가 지금 너무 그지 같은 걸 많이 봐서 그런가? 이건 좀 선 넘었죠? 이건 좀 선 넘었죠? 이거는 참을 수가 없죠? 냉면 국밥? 이거는 맛있지 않을까? 이거는 약간 묵밥 같지 않을까? 물회에 밥 말아먹는 그런 느낌 아닐까? 왜 이렇게 맛있는 게 많나? 나는 왜 이렇게 맛없는 걸 줬지? 돈가스 파인애플 냉면? 이건 맛있는 거잖아요. 이건 맛있는 거잖아. 냉면에 돈가스 토핑 맛있는 거잖아. 근데 상큼한 파인애플까지 있다? 이건 맛있는 거잖아요. 김을 말아먹는 시리얼? 아, 제가 유일하게, 저 진짜 못 먹는 게 없는데요. 유일하게 별로 좀 불호인 음식이 젖은 김을 되게 싫어하거든요. 물론 먹긴 먹는데 이제는 먹어요. 이건 좀 선 넘었지. 왜 도대체 김에다가 시리얼을 먹는 거야? 이럴 거면 그냥 밥에다 김 싸 먹지. 진정한 밥버거? 이건 맛있는 거잖아. 이건 맛있는 거잖아. 수박 샌드위치? 이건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하, 최악의 음식. 진짜 토할 것 같아요. 진심이야 나 이거. 아우, 나 토하고 토 좀 하고 와야겠어. 뚱이랑 놀고 계세요.
다음에 또 다시 만나요. 금방 또 돌아올게요. 바이바이.